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북두칠성 Kim Hwa Hyun쌤입니다. 학원에서 진행 중인 일, 이월 기본과정 확인문제 제육 회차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확인문제는 네이버 밴드 공중이사 민법 Kim Hwa Hyun쌤의 매주 일 회씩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면 바로 합격합니다. 이 시간에는 민법 제삼백육십육 조 법정지상권부터 공부하겠습니다. 이 법정지상권을 민법에서 가장 어렵다고 말합니다. 네, 지금부터 일 초 만에 해결 방법을 공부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비교합니다. 갑에게 토지 건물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갑에게 나대지만 있습니다. 여러분이 토지, 토지만 저당권을 취득하고 갑에게 돈을 빌려줍니다. 어떤 토지에 돈 많이 빌려줄까요? 당연히 나대지입니다. 이 두 번째 저당권이 나와요. 만약에 우리가 A라면 어떤 토지에 돈 더 많이 빌려줘요? 나대지죠. 위쪽 일 번 토지는 건물 있는 토지라 토지 가치가 거의 없습니다. 누가 돈 안 빌려줍니다. 빌려줘도 아주 소량, 아주 적게 빌려주겠죠? 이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윗그림에서 이 저당권자 A가 돈을 못 받아서 저당 목적물이 토지입니다. 그 저당 목적물 토지를 경매해서 을이 경락받았습니다. 지상이 갑건물 철거해 그랬죠. 갑은 철거를 막으려면 법정지상권으로 법으로 지켜줘야 됩니다. 만약에 갑에게 법정지상권이 인정된다고 가정해보세요. 그럼 건물이 있기 때문에 을, 을은 토지 경락가를 적게 적게 쓰겠죠. 그러더라도 A도 건물이 있는 토지에 돈을 적게 빌려줘서 이 을이 낸 경락대금으로 저당권자가 충분히 채권 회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는 아까운 건물 철거하지 않더라도 저당권자에게 아무런 손해가 없기 때문에 법에서 지상권으로 지켜줍니다. 그래서 갑 건물 철거를 막아주는 겁니다. 만약에 자, 저당 설정할 당시에 갑, 갑이 건물을 건축 중입니다. 건축 중이면 A, A는 토지, 토지에 돈을 많이 빌려줄까요? 적게 빌려줄까요? 언젠가 건물이 지어지겠죠. 그래서 A는 토지에 돈을 적게, 소량 적게 빌려줍니다. 따라서 이때도 법정지상권 성립에도 상관없습니다. 건축 중도 법정지상권 인정됩니다. 건물을 다 지었는데 아직 미등기나 무허가입니다. 당연히 A는 돈을 적게 빌려주니까 법정지상권 인정돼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 번은 내려오세요. 자, 이제 갑이 나대지라서 A가 돈을 많이 빌려줬죠. 근데 갑이 멋대로 건물 짓습니다. 근데 돈을 못 갚아서 저당권자 A가 저당물이 토지입니다. 토지를 경매해서 을이 경락받습니다. 지상의 각 건물 철거해 그랬죠. 갑은 법에서 지상권으로 지켜줄까 문제가 되는데, 만약 법정지상권이 인정된다고 가정해보세요. 그럼 을은 건물이 있기 때문에 토지 경락가를 소량 적게 쓸 겁니다. 근데 저당권자 A는 나대지에 돈 많이 빌려줘서 이 경락대금으로 저당권자가 채권 회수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때는 법에서 지상권으로 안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이 건물 철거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경락대금을 나대지 가치로 높이 서서 저당권자가 채권 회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일 번, 이 번 잘 이해하셨죠? 이제 공식을 만듭니다. 자, 일 번 보세요. 저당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요, 없어요? 설정 당시 건물이 있었죠. 그럼 법정지상권 인정된다고 뒤로 달려가면 됩니다. 근데 이 번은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요, 없어요? 없고 나대지였죠? 저당 설정 후에 건물이 생겼죠. 그러면 설정 당시 건물이 없었죠. 그럼 제일 끝으로 가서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는다고 하면 됩니다. 일 초 만에 끝납니다. 자, 그럼 공식을 만들어 봐요. 항상 저당 설정 당시, 설정 당시 당연히 기본 전제가 동일인 소유고 건물이 있는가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라 보세요. 설정 당시 건물이 있잖아요. 그럼 법정지상권 인정된다 하시면 되고, 설정 당시 건물이 없어요. 나대지란 말이거든요. 이때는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는다고 달려가면 됩니다. 그래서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다면 끝납니다. 근데 예외가 딱 하나 있는데, 설정 당시 건물이 있었어요. 그러더라도 토지 건물에 공동저당이 설정되고 건물이 철거되고 신축, 축조됩니다. 이때만 예외적으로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삼백육십이 조 간단합니다. 이 공동저당 후 신축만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다고 일 초 만에 끝납니다. 그래서 공식을 잘 기억하세요. 자, 문제 일 번입니다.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경우를 모두 고른 거죠. 문제가 법정지상권인데 기억의 저당권이 보이잖아요. 그럼 삼백육십육 조입니다. 그럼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보세요. 기억, 저당권이 설정된 토지 이외에 그리고 건물이 축소됐죠. 그럼 앞에 밑줄, 설정 당시 건물이 있어 없어? 없었죠. 그럼 X, X입니다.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습니다. X예요. 자, 니은도 토지의 저당권이 설정 당시 지상의 건물이 아, 존재하고 있었네요. 왜냐면 설정 당시 건물이 있었죠? 그럼 성립한다, 성립한다 해요.
성립했습니다. 디귿, 토지의 저당권이 설정 당시 그 지상의 건물이 토지 소유자에 의하여 건축 중, 건축 중도 건물이 있는 거죠. 그럼 설정 당시 건물 있잖아요. 그럼 성립한다 해서 정답은 이미 나왔습니다. 리을, 동일인 소유 토지와 건물이 관하여 공동저당 나왔죠? 그럼 철거되고 신축이 나온가 확인해 봐야 돼요. 설정된 후 그 건물이 철거되고 제삼자 소유 건물 새로이 축조, 축조가 신축이죠? 그럼 성립하지 않는다. 예외였죠? 그래서 정답은 이미 이 번 나왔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공식 들어가면 일 초 만에 풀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지역권입니다. 지역권 설명 틀린 겁니다. 이번 지역권은 상속으로 가능하죠. 이번 요역지와 분리하여 지역권이 종된 권리라 종된 권리만 양도할 수 없습니다. 주된 권리 따라가는 거죠. 정답 이 번. 삼 번 지역권자는 일정한 목적을 위해서 타인 토지를 자기 토지 편익에 이용하는 권리죠. 사 번 토지 불법 점유자 보호할 필요 없어요. 따라서 통행지역권, 시효취득 주장할 수 없습니다. 오 번 공유자 일 인이 지역권 취득한 때 취득은 쉽게 해주죠. 그래서 다른 공유자도 취득합니다. 다음 전세권 존속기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오늘 정확히 외우겠습니다. 일단 토지 건물 최장기 제한이 십 년으로 똑같이 있습니다. 토지 건물 최장기 제한 십 년 있습니다. 그럼 잘 보세요. 우리 지금 전세권을 공부하죠. 그럼 전자를 써볼게요. 자, 일, 이, 삼, 사, 오, 오입니다. 다음 최단입니까? 최장입니까? 장이라 장 써봐요. 육, 칠, 팔, 구, 십에서 십 년, 십 년입니다. 어때요? 절대 안 잊어먹겠죠? 다음 두 번째, 토지 전세권이 없는데 건물 전세권이만 있는 게 있습니다. 먼저 최단기간 일 년, 일 년이에요. 그리고 법정갱신도 건물이만 있습니다. 그럼 법정갱신되면 기간을 정함이 없는 것으로 봐요. 그럼 삼백십삼 조에서 각 당사자 둘 다 언제든지 소멸 청구할 수 있고 육 개월 지나면 끝납니다. 그리고 법정하면 항상 등기 없이, 등기 없이 갱신 효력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건 건물이만 있잖아요. 그럼 잘 보세요. 법이 한 개면 건전합니다. 법이 한 개라 건전해요. 자, 이렇게 건전한, 건전한 단일법. 법이 한 개면 건전해요. 그래서 건전한 단일법이 유, 다시 건전한 단일법이 유, 건전한 단일법이 유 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없습니다. 다 외울 수 있겠죠? 자, 그럼 삼 번 문제 토지 전세권 설명 옳은 겁니다. 그럼 상단에 외웠어요. 건전한 단일법이 유, 토지 없어요. 토지 없습니다.
그럼 삼 번에 일 번 토지 전세권 처음 설정할 때 존속기간 제한이 있었죠. 아까 둘 다 최장기 십 년 있었죠. 이 번, 이 번은 토지가 아니라 건물이죠. 건전한 단일법 이후 건물 전세권 존속기간을 일 년 미만으로 정한 때 일 년으로 한다. 토지 없습니다. 삼 번 토지 전세권 설정은 갱신할 수 있죠. 그 기간은 다시 십 년 넘지 못한다. 이게 정답이네요. 사 번 토지 전세권자에게 토지 임차인과 마찬가지로 지상물 매수 청구권 둘 다 토지 빌려서 다 인정됩니다. 오 번이 법정갱신이고 이건 건물이만 있어요. 오 번은 자 건물입니다. 건물 전세권 설정자 소유자가 존속기간 만료 전 유월부터 일월 사이에 갱신거절 통지하지 않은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전세권을 설정한 것으로 본다. 누가 본다는 거죠? 법에서 본다는 거죠. 이게 법정갱신이고 이건 건물이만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외우세요. 건전한 단일법이 유로 끝납니다. 정답 삼 번입니다. 사 번 전세권 틀린 겁니다. 일 번 전세권 지급은 반드시 현실적으로 수수될 필요 없죠. 기존 채권으로 갈음 대신할 수 있습니다. 이 번 전세권은 용익물권적 성격도 있고 담보물권 성격이 있습니다. 삼 번 건물 일부죠. 일부에 대한 전세권자가 건물 전부를 경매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답 일 번입니다. 다음 유치권 행사 못하는 채권이 있죠. 즉 유치권에 피담보 채권이 될 수 없는 거 대표적으로 외우겠습니다. 먼저 보증금이고 권리금, 다음 복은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라고 제가 복 드리는 겁니다. 다음 지상물 매수 청구, 부속물 매수 청구입니다. 다음 매매대금 나오면 유치권 X입니다. 매매대금 같은 말이 외상대금이에요. 외상으로 뭐 사오는 게 매매하는 거죠. 대표적인 예가 건축자재대금 채권입니다. 즉 시멘트 매매 매매하죠. 시멘트 외상, 외상으로 사오죠. 그게 시멘트 대금, 건축자재죠. 다 같은 말이고 얘들이 다 매매대금, 유치권 X입니다. 다음 명의신탁까지 유치권 X입니다. 자, 이걸 외우겠습니다. 이걸 보건복지부가 있죠. 우리나라 보건복지부가 국민을 배신했다를 매신했답니다. 다시 보건복지부가 매신했다. 이들은 유치권 X입니다. 다음 유치권에 인정되지 않는 법적 성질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경매에서 우선 면책권이 없고 물상대위성 없습니다. 다음 유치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도 없습니다. 그럼 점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으로 보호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우물에 유물 없다 외우세요. 우물 파도 유물 안 나와요. 흙밖에 안 나옵니다. 우물에 유물 없어요. 이거 없죠. 그럼 나머지는 다 있다 하시면 거의 맞아요. 그러니까 유치권에 우물에 유물 없어요. 나머지는 거의 다 있습니다.
그럼 자, 유치권은 부종성 있나요? 왼쪽이 없죠? 그럼 있다 하시면 돼요. 수반성 있나요? 네, 있다. 왼쪽이 없잖아요. 그럼 경매 신청권 있나요? 있습니다. 우물에 유물 없다 빼고 다 있어요. 경매 신청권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우선 변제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우물에 유물 없다, 나머지 다 있다 하시면 거의 확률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오 번입니다. 임차인이 임차물에 관한 유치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주장할 수 있는 피담보 채권을 모두 고른 거죠. 그 위쪽 여백에 외웠어요. 유치권 행사 못하는 채권이 보건복지부 매신입니다. 그럼 기역에 보증금 틀렸죠? 니은 권리금 틀렸죠? 밑에 빡, 밑에 일, 이, 삼, 사, 오에서 기역, 니은 싹 빼요. 기역, 니은 빼면 답이 이 번밖에 안 나오네요. 그래서 이 번 필요비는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리을은 유치권은 임의규정이라 배제특약가 가능하죠. 그래서 리을은 원상회복 약정이 있다면 필요비, 유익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임의규정이죠. 정답은 보건 빼니까 바로 이 번 나왔습니다. 육 번 유사한 문제죠. 유치권 성립을 위한 결련관계가 인정되는 경우 그랬나요? 그럼 안 되는 걸 상단 여백에 보건복지부 매신 외웠어요. 그럼 기역에 권리금 틀렸어요. 니은에 보증금 틀렸어요. 그럼 또 기역, 니은 빼면 답이 삼 번 나옵니다. 삼 번 디귿은 가축은 사람입니까? 물건입니까? 물건이죠. 가축 죽이면 살인죄입니까? 이건 물건입니다. 그럼 가축 물건이 타인 농작물을 먹어 발생한 손해에 관한 배상 청구권에 의해서 그 타인이 가축 물건에 대한 유치권 가능하죠. 물건이라 가능합니다. 아무튼 보건 빼니까 그냥 답이 삼 번 일 초 만에 나옵니다. 구 번 담보물권이 가지는 특성 중에서 유치권에 인정되는 거 그랬나요? 밑에 여백에서 안 되는 걸 우물에 유물 없다 했거든요. 그럼 우물유물 빼면 돼요. 그러면 우물유물 리을밖에 없네요. 물, 물상대. 그게 우물유물이죠. 그러니까 정답이 바로 사 번 나옵니다. 일 초 만에 막 튀어나옵니다. 팔 번 유치권 소멸 사유가 아닌 거죠. 일 번 혼동은 물권의 소멸 사유고, 이 번 점유를 상실하면 유치권 소멸합니다. 삼 번은 물건이 멸실하면 모든 물권 소멸하죠. 그럼 사 번. 자, 사 번을 네 글자로 뭐랄까요? 제삼자에게 유치물을 보관했다. 이걸 네 글자로 간접점유. 이게 정답이죠. 유치는 점유, 점유는 간접점유에 포함되죠. 이게 정답이고, 오 번은 채무자 아닌 유치물 소유자의 변제. 채권이 변제 없어지죠. 그럼 모든 담보물권 소멸하는 거죠. 그러니까 채권이 없어지니까 유치권이든 뭐 저당권이든 모든 물권 소멸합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구 번 법률이나 규약에 특별한 규정 또는 별도의 약정이 없는 경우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것을 모두 고른 겁니다. 저당권은 부합물, 종물, 종된 권리에 다 미칩니다. 기역, 저당권 목적물 건물에 증축 나오면 독립성이 있는가 없는가를 봐야 돼요. 독립성이 없으면 부합됩니다. 그 뒤에 독립적 효용이 없다. 그러니까 부합된 거죠. 그래서 이것은 부합물이라 저당권 효력이 미치게 됩니다. 니은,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한 토지 임차인이 건물을 설정한 경우에 토지 임차권, 종된 권리 미칩니다. 미쳐요. 이것도 제일 끝에 대지 사용권 있죠? 그럼 구분 건물에서 대지 사용권이 종된 권리죠. 미칩니다. 그래서 니은과 디귿이 종된 권리 미친다. 이게 시험에 잘 나온 거죠. 기역도 부합물이라 정답은 오 번 다 미치게 됩니다. 십 번 저당권 설명 틀린 겁니다. 일 번 지상권은 저당권 객체가 될 수 있죠. 권리 중에 지상권과 전세권은 저당권 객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지역권 안 되는 거죠. 이 번 저당권이 종된 권리죠. 종된 권리는 그 담보한 채권, 채권이 주된 권리죠. 그럼 주된 권리와 분리해서 타인에게 양도할 수 없다죠. 정답 이 번입니다. 즉 저당권이 자식 아새끼예요. 그 담보한 채권, 채권이 엄마입니다. 그럼 아새끼는 엄마랑 분리해서 양도할 수 없답니다. 삼 번 저당권으로 담보한 채권 엄마, 피담보 채권, 주된 권리. 엄마가 시효완성으로 소멸 늙어 죽어요. 저당권 아새끼도 소멸하는 거죠. 사 번 저당권 효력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저당 부동산에 종물에 다 미칩니다. 부합물도 미치는 거죠. 오 번 저당물 제삼 취득자가 그 부동산에 유익비를 지출한 경우 저당물 경매대가에서 우선 상환, 같은 말이 우선 변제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삼백육십칠 조입니다. 정답 이 번입니다. 자, 지금 하는 주간민법도 중요 기출문제 위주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